2023 K리그는 쿠팡플레이와 함께.
역동과 감동 하나원큐 K리그2 2023 경남과 김천이 만났습니다.
지난 시즌에 이어서 플레이오프 진출에 성공하는 걸렸어요.
네, 자 비었네요.
걸렸습니다.
비었어요. 골키퍼 또 막아낸 거나 마찬가지예요. 골키퍼가 굴절시켰습니다.
자,
자, 박스 쪽 침투가 되지 못했고요.
자 그대로 갑니다.
자, 반칙 아닙니다.
파울 아니에요.
자, 왼쪽 왼쪽 벗겨낼까요? 슛!
오!
또 한 번의 세이브가 나왔습니다.
이야, 예,
고동민 오늘 날아다닙니다. 박민서입니다. 박민서 수비 셋, 공격 셋, 왼쪽.
그렇습니다. 자, 마무리해야죠.
네.
마무리해야죠. 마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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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무리.
자, 돌면서 한번 짚어놓고 왼발 슛 떴습니다.
이건 좀 킥이 미스가 됐는데요.
네.
예, 이건 킥이 미스가 됐어요.
자, 바로 넘겼습니다. 강현묵 선수가 치고 들어갔었는데요. 수비 맞고 밀고 나오다가 다시 뺏어냈습니다. 김민준. 자, 김진규 기회입니다. 오른쪽 슛 들어갔어요.
결국은 그렇습니다.
마무리했습니다.
이영준 선수가 <laughs> 정말 폭풍 성장이에요.
이영준입니다. 네.
예.
왼쪽 박민서와 박민서가 나란히 쇄도에 들어갔는데요. 칼로스 중간 쪽. 자, 클레이손 쪽. 클레이손 슛! 또 한 번의 선방 걷어냈습니다.
예.
결정적인 기회를 살리질 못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박민서 또 박민서에게 연결됐어요.
좋아요.
연결됐어요.
반대, 반대, 반대.
자, 반대쪽 카스로 쇄도 슛!
아, 걸렸어요.
자, 열렸어요.
걸렸습니다. 아, 또 막아냅니다.
골키퍼 선방!
와.
다시 한번 슛! 하늘로 갑니다.
아, 신성훈.
아, 송민의 슈팅! 코너킥 헤딩 클리어볼 세컨볼 굴절 들어갑니다.
자, 흘렀습니다. 이거 들어갔어요. 와, 들어갔습니다.
들어갔습니다.
이야.
자, 왼발 올려줬습니다. 헤더 돌려놓고 골키퍼 선방!
자, 와, 또 막아냅니다. 또 막아냅니다.
끝까지 선방쇼를 펼치고 있습니다.
이야, 정말 멋진 장면이 나왔는데, 예.
네, 고동민 타임아웃 됐습니다. 1대1로 경기 끝나면서 어느 팀도 승점 3점을 확보하지 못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뭐 많은 선수들이 지금 그라운드에 다 누워 있고, 그만큼 오늘 정말 최선을 다한 그런 경기였는데요.
네.